삶의 지혜, 마음의 평안을 찾는 길. 인생의 겨울을 지나온 이들에게 바치는 마음의 지혜. 당신의 마음이 흔들릴 때 그것은 바람이 아니라 당신의 생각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고요함을 찾는 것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의 평화는 가장 값진 재산입니다. 그 어떤 부와 명예도 마음의 평화를 살 수는 없습니다. 인생은 짧지만 후회는 길게 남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선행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미리 빌려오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선물을 온전히 누리십시오. 당신이 내면에 간직한 분노는 당신 자신을 태우는 불입니다. 용서를 통해 그 불을 꺼야 합니다. 세월은 모든 이에게 공평합니다. 하지만 그 세월을 어떻게 채우느냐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행복은 목적지가 아닌 여정입니다. 매 순간 스스로 선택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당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부족함보다 풍요로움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감사는 행복의 씨앗입니다. 큰 나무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옵니다. 인생의 어두운 시기도 언젠가는 지나갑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산처럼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우리는 모두 같은 하늘 아래 있지만 각자 다른 지평선을 바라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물이 담긴 그릇이 흔들리면 물도 함께 흔들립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집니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을 이기는 것입니다. 자신을 이긴 사람이 진정한 승자입니다. 지나간 일에 마음을 쓰는 것은 흘러간 물에 다리를 놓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한번 내뱉은 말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십시오. 길을 가다 돌을 만나면 약한 이는 걸림돌이라 하고 강한 이는 디딤돌이라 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당신은 됩니다. 마음속 생각이 당신의 삶을 만듭니다.
욕심은 가난의 다른 이름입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 부유한 사람입니다. 모든 산에는 정상이 있고 모든 밤에는 새벽이 있습니다. 인내하며 나아가십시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가르침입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더 강하게 일어서십시오. 당신의 주변을 밝게 하려면 먼저 자신의 내면에 빛을 켜야 합니다. 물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매일의 작은 선행이 모여 아름다운 인생을 만듭니다. 친절은 돌아오는 메아리와 같습니다. 베푼 만큼 언젠가 다시 돌아옵니다. 사람은 흔히 가진 것보다 잃은 것에 더 마음을 씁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잘못은 쉽게 보이고 자신의 잘못은 보기 어렵습니다. 자신을 먼저 살피는 지혜를 가지십시오. 인생은 거울과 같아서 당신이 웃으면 세상도 당신에게 웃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가장 밝은 새벽이 옵니다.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행복은 큰 것에 있지 않고 작은 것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당신이 사는 오늘은 어제 바라던 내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여기십시오. 삶의 목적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적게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다른 사람의 평가가 아닌 자신의 마음이 정합니다. 타인과 비교하며 살지 마십시오. 모든 꽃은 자신만의 시간에 피어납니다. 진정한 평화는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강물은 흐르면서 맑아지고 사람은 경험하면서 지혜로워집니다. 삶의 가장 큰 비밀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세계를 만듭니다. 맑은 물에는 달이 비치고 흐린 물에는 그림자만 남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남도 헤어짐도 모두 당신을 성장시키는 가르침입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닌 자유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를 묶어두지 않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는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십시오. 숲은 한 그루의 나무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양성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법을 배우십시오. 당신이 가진 가장 귀한 재산은 시간입니다. 그것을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온전한 행복을 찾기 위해 먼 곳을 찾아 헤매지 마십시오. 행복은 항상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후회는 하지 않은 일에 대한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도전하지 않은 것들을 후회하게 됩니다. 한 그루의 나무를 심는 가장 좋은 때는 20년 전이었고 두 번째로 좋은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바꾸십시오. 그러면 세상이 저절로 변할 것입니다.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밝게 합니다. 등불 하나가 수천 개의 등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됩니다. 바람이 불 때 약한 나무는 부러지고 강한 나무는 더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당신이 넘어질 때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에서 배우고 현재를 살며 미래를 위해 준비합니다. 말은 떠나보내기 전에 세 번 걸러야 합니다. 참된 말인지, 필요한 말인지, 친절한 말인지. 어제와 내일 사이에 오늘이 있습니다. 오늘을 온전히 살아가십시오. 거친 바다가 능숙한 선원을 만듭니다. 어려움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만족함을 아는 사람은 언제나 행복합니다. 욕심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인생은 선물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무엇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나누었는가가 삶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가장 큰 스승은 당신의 실수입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에서 배우십시오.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것은 물질이 아닌 당신이 나눈 사랑과 추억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의무가 있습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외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더 어렵고 가치 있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적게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불행은 선택이 아닌 상황이지만 행복은 선택입니다. 매 순간 행복을 선택하십시오. 당신이 베푼 친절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세상 어딘가에 반드시 영향을 미칩니다.